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분량이 상당히 많고 여러가지 내용들로 나누어져 있어서 대충 읽으면 무슨 의도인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토라포션 나쏘, 들어올리다의 관점으로 이해하여 어떤 자가 들어올려지고 어떤 자가 들어올려지지 못하는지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으시면 조금은 정리된 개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들어올려지는 자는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는 자이며 올려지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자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보면 아내가 간음했다고 의심되는 경우 남편이 제사장에게 의심의 소제, 곧 죄를 기억하게 하는 보리가루의 소제를 예물로 드려 제사장에게 간음의 유무를 판단받게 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십칠 절의 기록처럼 성막의 물두멍에 담긴 거룩한 물을 그릇에 담고 그 안에 성막 바닥의 흙을 함께 담아 간음했다고 의심되는 아내에게 마시도록 합니다. 이때 정말로 간음했다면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풀어 오르게 될 것이라는 저주의 말을 고백하게 하고 두루마리에 저주의 말을 적어서 물에 넣은 다음 그 물을 마시게 합니다. 이때 만약 아내가 실제로 간음을 했었다면 저주가 두려워서 물을 마시지 못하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간음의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고백하지 않고 그 물을 마시게 된다면 그때는 하나님의 판결에 맡겨지게 됩니다. 물을 마시지 않고 스스로 죄를 고백하거나 물을 마신 후 하나님의 징계가 이루어지면 남편의 의심은 합당한 의심이 되기 때문에 무죄가 되고 아내는 간음한 죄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아내가 간음한 사실이 없고 남편의 의심이 헛된 의심이라면 남편은 아내를 버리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관계함으로 임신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은 의심은 의심일 뿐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편이 의심한다고 해서 함부로 아내를 버릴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간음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제사장의 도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판결이 필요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린 자는 그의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고 질서를 지킨 자는 그의 합당한 생명으로 보상을 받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질서를 지키느냐 무너뜨리느냐입니다. 질서를 지켰다면 억울함을 당하지 않고 질서를 어겼다면 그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육 장에는 일정 기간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별하는 나실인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나실인들은 자신이 서원한 기간 동안 포도의 소산을 먹지 않거나 머리를 자르지 않고 시체를 멀리하는 등의 스스로를 절제하는 규칙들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되겠다고 결단했음에도 그 결단을 지키지 못하여 부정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그동안의 구별됨은 무효가 되고 정결 예식과 속건제를 드린 후 다시 처음부터 서원한 기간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서원한 기간을 구별됨으로 잘 지켰다면 마지막에 번제와 화목제와 속죄제와 소제를 드림으로 자신의 구별됨을 하나님께 알린 후에 다시 평범한 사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이후로는 다시 포도의 소산을 먹을 수 있고 머리를 자르거나 시체를 만질 수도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은 구별됨이란 더욱 질서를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라는 거죠. 말로는 구별되겠다고 고백해도 규칙을 어겨 질서를 지키지 못하면 그동안의 구별됨이 무효가 됩니다. 그리고 구별됨의 완성은 성막의 제사를 인정하여 자신의 예물로 모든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별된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자신이 예수님을 믿어서 세상과 구별되었고 교회를 다님으로 구원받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예수님을 뜨겁게 믿고 교회를 열정적으로 다니더라도 자신이 성경에 기록된 규칙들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로만 구별되었다고 이야기하지 실제의 삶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 불법적으로 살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성경은 결코 그렇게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질서를 지켜야 거룩한 것이고 스스로 더욱 구별되고 싶다면 더욱 질서를 지켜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토라포션 나쏘에 들어 올려주시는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들어 올리고 싶다고 들어 올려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올려주셔야만 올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장의 간음한 여인의 판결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육 절의 구별됨도 여호와 하나님의 규칙을 지켜야 구별될 수 있는 거죠. 내가 스스로 만든 규칙을 지킨다고 해서 결코 구별될 수 없음을 우리들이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규칙을 지킬 때 비로소 구별될 수 있고 하나님의 질서를 지켜야 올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돕는 존재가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은 이십사 절의 축복처럼 스스로가 복을 주고 은혜를 베풀고 평강을 줄 수 없습니다. 제사장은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도움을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복을 주고 은혜를 베풀고 평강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여러분들이 예슈아께서 하늘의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아신다면 예슈아조차도 모든 복과 은혜와 평강을 스스로 줄 수 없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슈아께서는 아버지의 복과 아버지의 은혜와 아버지의 평강을 형제된 이스라엘에게 나누어 주시는 메시아이십니다.
메시아 스스로의 권능이 아니라 아버지의 권능을 나누어 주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장들도 그러한 질서를 지켰고 신약의 제사장들도 동일하고 세상 끝에 하늘 제사장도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권능을 나누어 주는 것이 질서이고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질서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도 이런 질서를 깨닫고 질서를 회복하는 자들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셔서 이 하나님의 질서를 깨닫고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들어가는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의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넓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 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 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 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인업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